안녕하세요. 지식횡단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모바일 채굴 코인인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채굴량을 높이는 방법을 제가 알아와서 이렇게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라는 코인이 생긴 지 얼마 안 되어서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파이코인 아시죠? 파이코인처럼 현재 채굴이 가능한 코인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인지도가 낮은데 현재 해외에서는 굉장히 인지도가 높고 많이들 채굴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파이코인과 굉장히 유사한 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 코인 채굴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컴퓨터로 채굴을 해야 하죠. 그래픽 카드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요. 그런데 이 친구는 파이랑 마찬가지로 모바일 채굴이 가능해요. 그래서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데 또 구글과 협업했다는 이야기도 있어서 신뢰성까지도 확보가 된 코인이라 오늘 한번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마지막에는 이 채굴량을 높이는 방법까지 말씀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어떤 코인이냐, 좀 근본이 어떤 녀석이냐 알아볼게요. 우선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만들어진 목적부터 볼 건데, 자, 코인과 블록체인이 굉장히 보편화가 되는 시대가 되면서 우리 블록체인 세계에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바로 신뢰예요. 누가 진짜 사람인지 가짜 계정은 아닌지 구별하기가 쉽지가 않았죠. 그래서 인터링크는 한 사람 한 계정을 원칙으로 지키는 블록체인을 만들자라는 목표로 시작을 했습니다. 이걸 위해서 생체 인증 같은 기술을 활용해 진짜 사람만 네트워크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 게 핵심인데요. 즉, 가짜 계정이나 보시 판치는 다른 블록체인들과는 다르게 이 인터링크는 실사용자를 중심으로 하는 신뢰성 있는 네트워크를 지향합니다. 그 다음은 미니앱 생태계. 이 인터링크는 앱 생태계에 굉장한 강점이 있어요. 우리가 보통 앱을 쓰려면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서 다운을 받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인터링크는 지갑 안에서 바로 실행되는 미니 앱을 제공을 해요. 예를 들어 결제나 게임, 채팅, 그리고 간단한 금융 서비스까지 따로 설치할 필요 없이 네트워크 안에서 간단하게 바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앱 개발자들도 빠르게 앱을 배포할 수가 있고 사용자들은 더 간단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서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 수 있는 강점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공식 사이트인데요. 여기 올라와 있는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로드맵을 보면 단순히 코인을 발행하고 거래만 하는 수준이 아니라 기술을 굉장히 발전시켜서 사용자를 많이 확보를 한 다음에 실생활에 본인들의 기술을 적용시켜서 정부에서 인정받아 제도권으로 진입하려는 그런 단계적인 목표가 굉장히 뚜렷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의 목표를 보면 얼굴인식 에이아이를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 기준에 맞추겠다고 밝힌 적이 있는데, 이 미국 국립표준기술연구소는 글로벌 기술의 표준을 정하는 기관이라서 지금 여기서 인증을 받는다는 건 보안성과 신뢰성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수준까지 끌어올리겠다라는 뜻이에요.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흔히 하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제도권에서도 통할 수 있는 수준의 기술력을 갖추겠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걸 영어 원문으로 보면 천만 명의 verified user 확보라는 말이 있어요. 여기서 이 verified user라는 건 단순히 가입한 사람이 아니라 본인 인증을 마친 진짜 사용자들을 의미해요. 즉, 천만 명의 실사용자 네트워크를 만들겠다는 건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요즘 수많은 코인들이 커뮤니티의 인원은 많아도 실제 신원이 인증된 실사용자는 거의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인터링크는 애초에 본인 인증 기반 블록체인을 표방하다 보니 단순히 유저 수를 늘리는 게 아니라 진짜 실명 기반의 사용자만 확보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이건 많은 기업들이 이 인터링크랑 파트너십을 맺으려 하거나 정부가 검토를 할 때도 엄청난 신뢰를 받을 수가 있는 요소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 계획을 보면 더 큰 그림이 있는데요. 바로 주식 상장 준비예요. 이건 코인 자체가 상장한다기보다는 인터링크 프로젝트 운영사나 관련 법인이 아이피오를 추진을 하겠다라는 의미인데, 만약에 이게 현실화가 된다면 지금까지의 블록체인 프로젝트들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가는 거죠. 상장 기업이라는 건 회계의 투명성과 규제 준수, 그리고 투자자 보호 등 이 제도권 요구를 충족을 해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증시에 들어가게 되면 글로벌 기관 투자자들도 공식적으로 이 인터링크에 자금을 넣을 수가 있게 돼서 엄청나게 많은 자금 유입을 받고 성장할 길이 열려 있는 거예요. 물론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비전이 이렇다라는 거고 실제로 이렇게 될지는 지켜봐야 아는 거겠지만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지금 이렇게 채굴이 가능할 때 최대한 채굴을 해놓는다면 혹시 나중에 정말 인터링크의 비전대로 흘러가게 되었을 때 우리는 상상하지도 못한 금액을 손에 쥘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외에서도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또 다른 모바일 채굴 코인인 인터링크 네트워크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곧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의 mainnet이 오픈이 될 예정인데, mainnet이 오픈이 되고 나면 현재 채굴량이 정확히 절반이 줄어든다고 해요. mainnet 오픈이 되면 이제 상장도 진행할 거고, 상장이 진행되면 그만큼 새로운 유저들도 많이 유입이 될 거라서 지금 최대한 채굴을 많이 해놓으셔야 추후에 많은 물량을 든든하게 가지고 가실 수가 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인터링크 네트워크는 모바일 채굴 코인이기 때문에 이 채굴량을 늘리는 데 한계가 있죠.
비트코인처럼 컴퓨터로 채굴을 하고 그래픽카드를 이용해서 채굴하는 코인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열심히 채굴을 한다고 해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데요. 이러한 한계점 안에서 채굴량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보통 채굴량은 네트워크의 전체 참여자 속도와 기여도에 따라 배분이 됩니다. 이걸 연산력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로또를 열 장 가지고 있는 사람과 백 장 가지고 있는 사람의 로또 당첨 확률을 생각하면 당연히 백 장 가지고 있는 사람의 당첨 확률이 높은 것처럼 이 채굴도 마찬가지입니다. 빠르게 참여하고 빠르게 네트워크에 기여할수록 채굴량도 늘어나는 거죠. 하지만 이 모바일 채굴 코인은 핸드폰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연산력에 한계가 있고요. 이 연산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행위도 좀 제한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산력을 높이기 위한 가속화 방법은 사실상 없는데요. 대신에 연산력은 그대로지만 내 연산력의 밀도를 높여주는 가속화 방법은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이 채굴 가속화 프로그램은 내 계정을 우선순위의 노드로 만들어서 남들과 동일한 연산력이라도 네트워크에서의 보상 계산을 더 자주 반영하게 합니다. 비유하자면 놀이공원에서 남들은 한 시간 줄 서서 들어갈 때 나는 브이아이피 패스권으로 기다리지 않고 바로 입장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속기를 적용하면 여러분의 계정은 네트워크에서 우선 처리권을 가지게 되어 동일한 시간 동안 더 많은 보상이 반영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채굴 보상은 기본 연산력 곱하기 시간의 공식으로 계산이 되는데, 이 가속기를 사용하면 보상 배율이 적용돼서 원래라면 한 시간 동안 열 개의 코인을 받게 됐었던 것을 삼십 코인에서 오십 코인까지 증폭을 시켜줍니다. 내부적으로 보너스 연산력을 가상의 값으로 추가 계산하는 방식인 건데요. 또한 네트워크 채굴 같은 경우는 블록 검증과 전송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통신 지연이 생기는데, 해당 가속기는 이 전송 방식을 최적화해서 서버와 더 빠르게 동기화할 수 있게 만들어줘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해시 시도를 기록해 네트워크에 제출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 가속기를 적용해 채굴을 진행하게 되면 같은 시간에도 채굴 속도와 채굴량이 기존 대비 최대 다섯 배 이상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차곡차곡 모아서 그대로 가지고 가시면 지금 비트코인 홀더들처럼 이 인터링크 네트워크도 충분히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거라 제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 가속화 프로그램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아무래도 프로그램 설치를 해야 하는 거다 보니 개인정보 유출이나 악성 프로그램에 대한 걱정이 드실 텐데요. 저 유튜브에서 이렇게 대놓고 악성 프로그램 배포하면 바로 쇠고랑 찹니다. 저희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오직 구독과 좋아요 뿐이고요.
이상한 거 절대 아니고 금전적인 요구도 당연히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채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가속기 프로그램 코드 보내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자잘자잘하게 수익 보시라고 드리기보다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최대한 채굴을 해놓으시면 진짜 인터링크 네트워크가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한 개에 일억이 넘는 코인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요. 정말 미래에 떼부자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공해 드리는 거고요. 영상 보시고 가속기 받아서 채굴 진행해 보신 분들은 후기 댓글까지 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잠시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으니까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채굴이라고 문자 주시면 가속화 프로그램 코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저희 채널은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정보 가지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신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